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2021년 8월 첫째 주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뜨겁게 환영합니다. 8월 첫째 주 주일 예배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시 42편 1절 5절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 신약 구약 성경 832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사슴 그러면 여러분 뭐가 떠오릅니까? 사슴 그러면 긴 목, 목이 길어 슬픈 짐승이요. 긴 목, 그리고 긴 다리, 길쭉한 다리, 그리고 똥 땡글땡글한 눈망울, 그리고 나와야 할 곳은 담대하게 쑥 나와 있고 들어가야 할 곳은 겸손하게 쏙 들어가고, 이런 여러분 사슴은 여성들이 원하는 그런 몸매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요. 그런데 사슴의 몸매는 사슴이 특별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유산소 운동을 해서 만들어진 몸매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사슴은 어떻게 해서 뭇 여성들이 갖기 원하는 그런 균형 잡힌 아름다운 몸매를 가질 수가 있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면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사슴이 뭇 여성들이 원하고 또 원하는 그런 몸매를 갖게 된 데에는 사슴만이 아는 슬픈 사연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균형 잡힌 아름다운 몸매는 공짜로 만들어지는 법이 없어요. 더 나아가 균형 잡힌 신앙도 그냥 그렇게 공짜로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슴의 몸에서는 사슴 자신도 모르는 독특한 냄새가 나와서 주변을 오고 가는 그 맹수들의 후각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슴 몸에서 풍겨 나온 독특한 냄새가 바람을 타고 맹수의 콧속으로 들어가서 코털을 건드리고 후각을 후비고 정말로 자극하게 되면, 그러면 맹수의 몸에서는 아주 이상한 반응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사슴 맹수의 몸에서는요, 피가 막 끓게 되고 이빨은 근질근질하게 되고 입에는 침이 잔뜩 고이고 뭔가 물어뜯고 싶은, 그리고 신경과 근육은 공격하기에 좋은 그런 상태로 급속히 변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맹수는 자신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 냄새가 나오는 그 근원지를 찾아서 탱크처럼 총알처럼 그렇게 돌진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맹수가 사슴의 몸에서 나는 냄새를 맡고 이렇게 사슴을 향해 총알처럼 탱크처럼 달려들 때 그때 사슴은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사슴은요, 보자마자 그냥 도망치기 바쁠 거예요. 왜냐하면 36개가 사슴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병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슴의 균형 잡힌 아름다운 몸매는 그냥 공짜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피눈물 나는 사슴의 고달픈 삶이 사슴 몸매를 그렇게 균형 잡힌 아름다운 몸매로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생각해 볼 게 하나 있습니다. 맹수와 사슴 중 누가 가해자고 누가 피해자입니까? 맹수가 가해자입니까? 사슴이 피해자입니까? 세상에 속한 이론과 지식으로 따진다면 그러면 가해자는 분명 맹수고요, 피해자는 분명 사슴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 성령과 능력을 한량의 기름 부음 받아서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그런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린다면, 만들어진다면, 그러면 보이지 않지만 사슴 몸에서 나오는 냄새가 가해자고, 그리고 쫓고 쫓기는 맹수와 사슴은 다만 피해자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 42편의 저자 다윗은 이새가 낳은 8명의 아들 중 8번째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이새로부터 다윗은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아버지로부터 형들로부터 외면을 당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형들로부터 외면을 당한 다윗은 가축들을 몰고서 이곳저곳 풀들을 찾아서 꼴들을 찾아서 돌아다니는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을 이스라엘의 제1의 왕으로 택정하시고 때가 되자 사무엘 선지자를 아비 이새의 집에 보내서 다윗에게 왕의 기름을 붓도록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스라엘 제1의 왕으로서의 기름부음을 받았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인생길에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는커녕 오히려 좋지 않은 일들이 속수무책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 생각해 봐야 돼요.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일방적인 은총을 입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왕의 기름을 받고서 이스라엘의 제2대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다윗의 삶에는 좋은 일보다 좋지 않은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많이 일어났을까요? 왜 일어나야만 했을까요? 그 이유는 다윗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자 다윗 안에서 죄들이 성령의 불로 타면서 악한 영들이 좋아하는 고소한 재 냄새를 풍겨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몸에서 고소한 재 타는 냄새가 악한 영들의 코에 들어가서 그 코를 자극시키자 악한 영들이 다윗에게로 탱크처럼 몰려들었기 때문에 그런 연유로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의 삶에 처음에는요 좋지 않은 일들이 좋은 일보다 더 많이 일어났던 것이에요. 장인 사울이 병거와 칼과 칼로 군사들을 무장시켜서 다윗을 죽이려고 맹수가 사슴에게로 달려간 것처럼 그렇게 달려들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살고파서 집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살기 위해서 험준한 산들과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로 도망쳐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다윗은 자신처럼 쫓기고 쫓기는 삶을 살아가는 사슴을 발견하게 됩니다. 맹수에 의해 쫓기고 쫓기던 사슴이 흐르는 시냇물 속으로 황급히 뛰어들어간 것을 목격하게 되었는데, 근데 그때 사슴과 맹수 사이에서 일어나는 묘한 광경을 다윗은 목격하게 됩니다. 맹수에 쫓기고 쫓기던 사슴이 흐르는 시냇물 속으로 황급히 뛰어들어가자, 그러자 맹수는 그 사슴을 처음에는 살기 등등한 눈으로 째려보면서 노려보더니, 그러더니 이내 점차 눈이 풀리고 목이 아래로 처지고 자세가 흐트러지고 이내 돌이켜서 맥없이 오던 길로 터덜터덜 걸어가는 그런 묘한 광경을 다윗은 목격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렇게 살기 등등하게 물어 뜯어버리려고 사슴을 향해 달려들었던 이 맹수가 왜 이렇게 풀이 죽고 눈이 풀리고 맥이 풀려서 오던 길에 돌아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이유는 흐르는 시냇물이 사슴의 몸에서 나오는 그 맹수의 코를 후각을 후벼파는, 자극시키는 본능을, 야성을 격동시키는 그런 냄새를, 사슴의 몸에서 나오는 그 냄새를 시냇물이 덮어주었고, 그리고 시냇물이 씻겨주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슴의 몸에서는 더 이상 독특한 냄새가 대기 중으로 풍겨나갈 수 없게 되었고, 이내 깨끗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맹수의 후각을 자극될 수가 없었고, 야성은 더 이상 격동하지 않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래서 사슴은요, 맥이 풀려서 왔던 길로 터덜터덜 되돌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사슴에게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물속에 들어가서 허우적거리고 그 맹수가 지나가기를, 맹수가 자기에게 약에서 떠나가기를 이렇게 기대하면서 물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가 맹수가 사라지자 사력을 다해 물 밖으로 나와 봤더니, 그때요 열심히 그렇게 살더니 그랬더니 그 고픈 배를 채울 수 있는 그 보드라운 꼴들을 시냇물이 이미 만들어 놓고 있었고, 그리고 그 영양가 높은 꼴들을 실컷 먹고 사슴은 모처럼 쉼을 얻게 됩니다.
아멘.
그런 사슴을 보면서 다윗은 이런 노래로 하나님께 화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뉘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 앞에 밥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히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과 불로 기름 부음을 받게 되면 그러면 좋은 일들도 많이 생기지만, 그러나 다윗의 인생에 나타났던 것처럼 그렇게 좋지 않은 일들도 일어납니다. 여러분요, 이 정말로 성령과 불로 기름 받게 되면요, 그때부터는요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시험거리들이요 나타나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게 돼요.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성령의 기름을 받은, 왕의 기름을 받은 다윗에게요, 여러 가지 시험거리가 몰려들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태도로 삶을 살아냈습니까? 다윗은요, 성령 기름 부음 받고 이런 시험거리에 왔을 때 사람을 찾아가서 이 시험거리 해결하려고 사람과 상담했습니까? 세상 이론과 지식과 경험으로 세상 이론과 지식을 연구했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이름만을 부르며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 부르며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였을 때 그때 그 다윗은요, 저절로 하나님의 마음속으로 쏙 들어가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생명의 근원이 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의 품속으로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되었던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의 생수의 근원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안에서 안으로 말미암아 부어지는 그 생수의 강을 먹고 또 먹고 또 부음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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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그 다윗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왔고 다윗의 몸에서 나온 생수의 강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가정과 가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뿐만 아니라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그 놀라운 일들이 다윗의 말년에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다윗은 정말로 여러분, 사슴이 흐르는 시내 물속으로 황급히 뛰어 들어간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안으로 황급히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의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의가 된 우리를 통해서 하늘의 각각의 은사 온전 선물이 우리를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사업장과 삶터 가운데 흘러 넘쳐나와서 다윗의 삶이 아름다웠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 인생 후반도 아름다운 삶으로 그렇게 이렇게 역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럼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방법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게 되면, 그러면 자동적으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안에 들어가기 원하신다면, 그러면 오늘부터라도 여러분 모든 사람과 모든 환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바꾸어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걸 위해서 여러분 그런 능력 달라고, 모든 사람과 모든 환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감과 각과 그런 영감과 영역을 달라고 기도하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면 당할수록 더욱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왜 말을 합니까? 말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 이게 말이라는 것은요, 밖에서 들어온 어떤 말을 듣고 그 말이 내 안에 들어오면 영이 되어 들어오잖아요. 영이 되어 들어오면 그 영에서 의식이 만들어지고, 의식이 쌓여 생각이 되고, 내 생각이 만들어지면 그 생각을 이 말을 가지고 입 밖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내 생각이, 내 마음에 원하는 바를 말에다 담아가지고 밖으로 내보내서 밖에 있는 것들이 말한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게 되면, 그러면요, 그 움직이도록 해서 그 영을, 그 사랑을 내 안으로 끄집어들이게 해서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요, 왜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우리에게 왜 이렇게 저렇게 말씀하십니까? 우리를 당신 안에 품으시려고.
아멘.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면 하나님 마음속으로 들어가지만, 우리가 내 속에 옳은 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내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면 하나님 마음속으로 들어갈 리가 없어요. 오히려 세상 임금 마귀의 마음속으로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운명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자 열심을 내면 낼수록, 그러면 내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분명 성령과 능력을 한량없이 기름 부어 주십니다.
아멘.
이렇게 해서 성령의 능력을 한량없이 기름 부어 받게 되면, 성령의 불을 받게 되면, 그러면 성령의 불에 의해서 재가 타기 때문에 고소한 재 냄새가 나오게 되고, 이 고소한 재 냄새가 나오게 되면 악한 영들이 영들이 자신들의 코를 자극시키는 그 고소한 재 냄새가 나오는 그것을 향해서 사슴이, 맹수가 사슴을 향해 돌진해 들어가던 것처럼 그렇게 달려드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성령의 불로 불을 받게 되면요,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하나님 이 특심을 내면 낼수록, 그래서 성령의 기름을 받으면요, 처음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종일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 집으로 인도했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멘.
내가 하나님 열심을 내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도하고, 전도하기 위해서 선교헌금, 전도헌금, 그 다음에 가진 물질 다 나누어주고 베풀고 살았는데, 그러는데 아니 정작 그렇게 열심히 산 나에게는요, 오늘날 보니까 좋지 않는 일들이 막 일어나네. 근데 아직 이 성령 기름 받지 않는 일반 사람들은요, 일반 교인들은요, 아니 나쁜 일보다 좋은 일들이 많아져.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정말로 이게 그 열심을 내고 하나님의 특심을 했던 우리의 내 삶에 좋지 않은 일어남을 보면서 네 하나님 어디 있냐 보여달라고 말이야. 아니 네가 믿기를 뭘 믿어 이렇게 조롱하고 이렇게 비난에 손가락질 해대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냔 말이야. 그래서 다윗은 오늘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 집으로 인도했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기가 자신의 이렇게 고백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찬송해라 주님. 여러 가지 시험 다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속에 네 마음의 소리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시 37편 4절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게 되면 그러면 정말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더 깊이 들어가서 말씀 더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흐르는 생명의 강이 배로 연결되고 하나님의 의가 된 나에게 연결돼서 그래서 생수의 강이 하늘의 강의 은사 온전 선물이 생수가 내 몸을 통해서 밖으로 이렇게 나가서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삶터를 덮게 될 때 그때 사막 같은 광야 같은 삶의 현장일지라도 오아시스가 되고 살 길이 열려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러한 영적인 원리를, 영의 세계를 잘 모르고 그렇게 하나님의 불이 임해서 재태는 냄새가 나서 이제 악한 영들이 몰려들 때, 좋지 않은, 그래서 좋지 않은 일이 생길 때, 그때 하나님이 나를 몰라준다고, 하나님 해도 너무한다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얼마나 가지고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바쳤는데 이게 웬일이냐고 그러면서 실망하고 좌절하고 넘어지게 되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믿음에서 파산하게 돼요. 믿음과 관계없는, 하나님의 관계가 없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사람이 되고 말기도 하잖아요. 정말 오늘날 보면요, 이렇게 믿음에서 파산한 분들이 의외로 이렇게 많습니다. 참 안타까워요. 지금요, 이 세상 우주와 만물이요, 세상 사람들의 과도한 욕심으로 만들어진 죄 때문에 정말 이렇게 우주와 만물이 상처를 입고, 그래서 상처를 받고는 열을 내고 정말로 울며 고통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지구촌 이곳저곳에서는요, 유례가 없는 폭우와 폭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지진과 인도네시아, 인도 막 지금 이런 데서 막 필리핀 이런 데서 막 지진이 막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역병이 코로나19 같은 역병이 창궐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는 올림픽 열리고 있는데 올림픽이 축제장이 아니라 정말 근심의 장이 되기도 하는 지금 묘한 일들이 지구촌 이곳저곳에서 막 넘쳐나고 있어요. 이런 환난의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맹수에게 쫓기던 사슴이 흐르는 시냇물 속으로 그렇게 황급하게 뛰어들어감으로 인해 살 수 있었듯이, 또한 사슴이 시냇물 속으로 들어가서 나왔을 때 시냇물이 만들어 놓은 그 보드란 꼴들을, 영양가 높은 꼴들을 마음껏 먹고 쉼을 얻었듯이, 이렇게 폭우와 폭염과 같은 이상 기온으로 인해서 역병과 이렇게 경제적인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렇게 우리를 우겨쌀 때, 이렇게 우겨쌀 때 우리가 그 역병과 폭우와 폭염과 맞서서 그 맞짱을 뜨려고 하고, 이것이 누구 책임이다, 이건 누구다, 이거는 뭐 누가 해야 된다, 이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렇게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원망하고 불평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요, 마귀가 원하는 바대로 마귀의 속으로, 마귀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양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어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면, 그러면요, 우리가요, 하나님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 안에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하나님부터 오는 생수의 근원이 하나님께 들어가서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나오는 그 생수의 강에 연결될 때 하나님의 의가 되고, 의가 될 때 아버지, 이 코로나19가 끝나고 이 어려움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삶에는요, 우리들이 알 수 없는 아름다운 꼴들이 이미 만들어져 있고요.
아멘. 아멘.
쉼쉬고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일이 반드시 나타날 거예요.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지금은요, 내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아멘.
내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뭐냐면요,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도록 지켜져요. 그거는요, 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고 그 하나님 말씀 내가 살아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제 하여튼 이제 말씀밖에 없어요.
아멘.
성령 기름을 받았으니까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임한 거예요.
아멘.
성령은요, 오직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도록 도와주는 묘한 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은요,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도록 하는 묘한 힘이에요. 사랑이 뭐예요? 그 말한 나의 그 사람 뭐냐면 그 말한 사람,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하나님 말씀하신 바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일 때 하나님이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마음속에 쏙 들어가요. 지금은요, 정말로 내가 하나님 예수 안에 있는가 점검해야 될 때예요. 진짜 내가 예수 안에 있는가?
예수 안에 있지 않고 밖에 나와 있다면요, 황급히 예수 안에 들어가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예수 안에 들어가라고. 예수 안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참고 견뎌내라고. 하나님이요, 정말로 이래가 우리 기름 부어주세요.
아멘.
이제 우주와 만물이 지금 사람들이 지금 욕심으로 말미암아 지어 만들어진 죄로 인해서 지금 고통하고 있잖아요. 이 고통이 때 고통하며 울부짖으면서 죄를 지켜야 한 그 사람들의 삶 가운데 막 기양 막 그냥 달라들지, 우기 싸움을 달라들잖아요. 이때 우리가 맞짱에서 싸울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들어가서 잠잠히 이때가 지나갈 때 사슴이 생수의 그런 시름을 흐르는 시름수에 들어가서 맹수가 지나가기를 기다렸던 것처럼, 호적 때문에 기다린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지금 그런 아름다운 그런 믿음의 아버지의 선한 싸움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갈라디아 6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진리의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하심과 교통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히 모든 교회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